아, 누구? 아, 누구시죠?
슈발.
내 슈발.
아이,
슈발 지금이니? 마이크 나온다.
지금이니?
마이크 나온다 여러분들.
슈발 새끼들, 쌍놈 새끼들.
<laughs> 욕쟁이야.
안녕하세요.
오강록이요. 아, 씨발.
자, 자기소개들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들.
오광록입니다.
자, 자, 백호우님부터 자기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프리카 김마메 김마메 추천 추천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해요 여러분들.
지금이니?
<laughs>
영가씨 흔들어져요.
자, 눈누나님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셰로원이에요. 추천 절차 부탁드려요. 셰로원이.
<laughs> 그는 뭐야? 자, 다음 푸른백 푸른돼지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김마메입니다.
마이크 된다 마이크 된다 마이크 된다 마이크 된다.
닥쳐 새끼야! 쌍놈의 새끼야. 어린 어린 놈의 새끼가 사람이 말하는 새끼야.
흔들어져요.
닥쳐 쌍놈의 새끼야.
뭘 새끼냐 마 니가 뭔
빠고 빠고 빠고
나와
새끼가
빠고 새끼야.
나와 이놈의
마 뭐라고 자식아 마 하나 기방망이야 마 몰래 아 기방망이야 마 몰래 새끼 입도를 한 틀어지를 하고 새끼 막 오줌 소리를 다 뽑아볼라 개새끼가 마.
쌍놈의 새끼들. 내가 새끼야 자기 소개 좀 한다는데 쌍놈 놈 어? 쌍놈들 똥이나 달려주면 난 어떡하는 거야?
아이,
니 이러다가 방송 정지된다 새끼야 마.
어,
김마맹이 방송 정지되면 어찌 되는 거 알아 새끼야.
존나 웃겨.
어? 길가 나간다 길가 나가.
내가 올챙이를 요래요래 날래날래 뿌려주가스.
그만해라. 싸우지 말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 씨발, 아, 어디가?
봐주세요. 굽신굽신 굽신 굽신
존나 꼼빡. 씨발.
급식 급식.
굽신 굽신.
씨발, 우리 할머니 박스 주러 가는데 그 박스 주기 전에 할아버지가 오줌 넣고 갔어. 씨발, 내가 그새 그 할아버지 찾고 있어요. 아,
찾지 마.
아, 씨발.
아 새끼야 싸우지 마. 싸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찾지 마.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큰일 나요.
찾지 마.
하지마.
혼나요. 엄마한테 혼나요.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지금 추천 안 눌러주신 분들 추천 눌러주세요.
할아버지.
추천 눌러주세요.
잘 안 눌른 새끼들
추천
추천해.
새끼 처음 볼래.
지금이니 추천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추천 지금이니.
존나.
짱구야!
아, 추천 눌러줘.
슈발, 슈발 뭐라고 했어, 슈발.
추천 눌러줘. 추천. 아,
자, 세 분이서
차차차.
지금이니.
세 분이서 여기요?
예.
세 분이서 짜파게티송 한번 불러주시죠.
가시죠.
네, 하나, 둘, 셋, 넷.
시작. 짜파게티 너무나도
짜파게티 너무나 좋아.
마시.
맛있어요.
안 맞아.
짜파게티 너무나도
안 맞는다고.
짜파게티 너무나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시카 안 맞아.
왼손으로 비비면 발도 비비면 오른손으로 비비면 비신새끼.
왼손으로 비비면 발도 비비면 오른손으로 비비니까 생새끼.
너 다들 다 비신새끼죠 여러분들.
아이고 빵보단 계란 두 개 헐헐헐 비비면 어디 새끼.
누가 비신새끼일까요? 떼기가 비신새끼일까요? 저 영어 떼기가 비신새끼일까요? 여러분들 알아맞혀 보세요 여러분들.
야 새끼야.
힌트
자, 그럼 세 분이서
야, 사람이, 사람이 노름 부른데 새끼야. 그러면 어떻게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뭐라는 거야, 슈발?
말하는데 새끼야. 마메미님 말을 끊으면 어때, 새끼야.
저 현피 떠. 야, 이 새끼야!
어이 새끼.
새끼 새끼.
또 한편 또 내 새끼 또 많아 새끼야.
푸른 돼지 짱.
쌍놈의 새끼.
별풍선 백 개 있어 임마.
야!
별풍선 백 개 있어 새끼. 이 새끼가 마 별풍선 오백 개.
푸른 돼지 짱.
소리를 끊어, 새끼야.
<laughs> 푸른 돼지 또 짱.
이 새끼.
저 그럼 세 분이서 저기요, 세 분이서 그 <clears throat> 땅콩 회항에 대해서 얘기 좀 한번 나눠보시죠.
아, 그 새끼들은 쌍놈의 새끼들이야, 새끼들.
땅콩, 땅콩은 땅콩, 땅콩에서 기름이 나오죠 여러분들.
어?
알죠 여러분들?
아니, 내가 솔직히
땅콩
뿌리돼지님은 땅콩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말해서 내가, 어, 닥쳐봐,
그냥 오른쪽으로
땅콩 장치죠?
쌍놈의 새끼들아, 새끼야.
땅콩 장치면 하루에서 한 개 먹고 한 개 먹고 맞죠 여러분들?
사람이 말하는데, 새끼들. 어? 아니, 난 솔직히 땅콩 이런 거 관심이 없어. 조현정,
그러면 뭐가 관심 있어요?
어, 조현정 돈만 왜, 새끼.
보가리 관심 있어요?
이요.
어?
어? 이 보가리 관심 있어요?
어, 줘봐.
욕하면 안 돼요. 그만 김마님이 방송 다 먹어요.
아니, 궁금한 게 있는데 왜 땅콩, 땅콩이라 그러죠?
먹어요.
조현아 보고, 저, 저, 뭐시기야, 저 여자. 어? 그 이해를 못하겠네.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발음이 잘 안 들려서.
내가 좀 귀가 좋아요, 내가.
말을 똑바로 해, 새끼야. 불꽃 오른쪽으로 딱!
말씀을 똑바로 하세요. 말씀을
딱!
어?
똑바로 하세요.
딱!
어, 여러분들.
아이, 뭐, 뭐라고?
아니 죄송한데요.
어?
그러세요.
어?
슈발, 그러지 마요.
제대로 말아.
하지마!
말 안 해?
눈 하나 존나 웃겨.
깨달. 어?
하지마. 찾지마.
아, 숨차.
자, 그럼 세 분이서 세 분이서
네? 네.
아니, 무슨,
그 요,
저,
해?
요, 예, 세 분이서 우리 그 아이에스 아시잖아요.
네.
요번에 우리나라 그 한국 그 학생이 아이에스 가서 그 그랬잖아요.
그 새끼는 진짜 쌍놈의 새끼야, 새끼. 저, 저, 대가리 막 터져가지고.
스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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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컹
아니, 저, 어, 엄마, 엄마 말도 안 듣고 새끼 할 거 없어가지고 외국 놀러 가가지고 새끼가 아이에스 가입한다는 게
네. 저기 완전 또라이죠?
스컹
이게 말이
그래, 또라이죠,
스컹.
돼, 이게.
새끼들.
자, 그러면 한 분씩, 한 분씩, 한 분씩 세 명이 같이 얘기하니까 막 겹치니까 우리 푸른돼지님부터 먼저 아이에스 그 간 학생한테 어, 이야기 한 말씀 해주시죠.
쌍놈의 새끼들. 예?
먼저 아, 푸른돼지님부터.
인생 왜 그렇게 사니? 응? 쌍놈의 새끼들, 니들 부모님이 새끼야 돈 쫙 벌어가지고 옷 한 벌 맞춰주니까 새끼야 부모님이 네 수단이 줄 안돼 새끼들. 어, 쌍놈의 새끼들. 어? 새끼야, 이 새끼 부, 불효야 새끼들. 어? 할 게 없어가지고 외국 놀러 와가지고 새끼야. 어, 아예, 아이, 뭐, 저, 뭐시기야. 어, 저 가입해가지고 쌍놈의 새끼들. 인생 그렇게 살아 새끼야.
삐삐삐삐삐삐삐 삐삐삐삐.
어, 뭐야 새끼야!
중간에 끊지 마!
어어어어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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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하지 마!
마이크 안 된다.
가지마!
이 차례 아니야!
마이크가 안 된다. 마이크가 안 된다.
가지마!
대화가 안 돼. 자, 알겠습니다.
김마메님, 김마메님, 이제 마이크가 돼요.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자, 자, 눈누나님, 누나님.
예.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새끼들은 진짜로, 아니 잠시만요. 쉬 일로 와봐. 같이 때려야 돼, 같이. 스컹 스컹! 이, 이놈의 새끼 쌍으로 그냥 스컹 스컹! 개새끼. 스컹 스컹!
자, 백호우님도 한 말씀 하시죠. 백호우님.
뭐야 새끼는 어디 갔어?
안 나와? 빨리 나와.
푸른, 푸른 돼지 짱 무서워. <laughs> 백호우님. 자, 엄마, 엄마한테 갔나봐요. 없나봐요. 자, 우리 백호우님에 대해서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유, 효자죠. 이 엄마가 부르면 째깍째깍 달려가야지, 쌍놈의 새끼들이. 어? 막 방문 걸어 잠그고 엄마가 어?
죄송해요. 지금 왔어요. 엄마가 불러서 갔다 왔어요. 죄송해요.
어, 그냥 백호야 밥 먹어라 하면은 그냥 그냥 예 엄마 밥 먹으러 갈게요.
엄마가 라면을 먹으라는데 라면을 먹고 왔어요. 죄송해요.
저 졸졸 따라와서 다 같이 밥을 먹어야지 새끼들.
죄송해요. 라면이 더 조용해서 사람은 라면을 먹어야 돼요.
방문 걸어 잠그고 혼자 컴퓨터 켜가지고 나 새끼들. 어?
죄송합니다.
그런 사람에 비하면 아유 효자죠. 아유
어, 그럼 세 명, 세 분은 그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자, 우리 백호우님부터, 백호우님부터 자기 여,
없어요.
저는 저는 김마메 같은 김마메님 같은 얼굴을 좋아합니다.
이상형.
너무 잘생겼고 코, 코도 잘생기고 복코고 눈도 잘생기고 눈썹도 잘생기고.
지랄하네. 어? 게이야 게이.
자, 게이 맞아요. 남자를 참 좋아합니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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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하디마, 아부 하디마.
가지마.
아부 아니라니까. 수발 지금이.
어, 씨발.
<laughs> 너무 웃긴다.
방금 지급인이 누구냐?
어,
아, 너무 웃긴다, 이 세 분.
나는 전 부인한테 어 보증금 다 뜯겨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없어. 쌍놈의 새끼.
나는 돈 많아요.
저 그년 찾았네 씨발.
나는 돈 많아요. 하루에 별풍선을 만 개를 받아요.
아유, 내가 그래서 어 외모 좋은 여자는
아니, 이 할배들이
나는 돈
주면 안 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많다니까 이 새끼들아.
어?
나 돈 많아요. 나 부자예요.
돈 많으면 다야 슈발.
나 다야. 나는 다야.
근데 말도 많아.
나는 다야. 내 멋대로 살 거야.
그럼 나 좀만 줘.
말도 많아.
아, 너무 웃긴다.
나 좀만 줘. 좀만 줘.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세 분. 세 분, 세 분은, 아우, 너무 재밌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 세, 이 세 분은 너무 웃기네요. 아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걸 코너를, 코너를 만들래? 이 세 사람으로. <laughs> 세 분 너무 재밌네요. 아유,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부탁 한 개 드릴게요. 여러분들 요즘에 불경기인데 김마메님 위해서 추천 추천 눌러주세요.
추천추천.
여러분들 꼭 부탁드려요.
아이 닥쳐 새끼들아. 불, 아이 쌍놈의 새끼들아.
부제님한테 큰 힘이 돼요. 부제님한테 큰 힘이 돼요.
불경기면은 새끼야. 어?
추천. 아,
하디마.
째깍째깍 달려와가지고 이 새끼들아 별풍선을
새끼 추천 안 누른 사람들 개호를 자식이에요.
그만해.
새끼야 백 개씩 쏴
시컹 시컹
추천
새끼야. 쌍놈의
하디마.
눌러주세요.
새끼들.
추천.
나 여기까지 못하겠어, 더 이상.